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양지면인데요.
예,
여기 양지 IC에서 빠지잖아요, 지금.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서울까지 가는데 여기서 한 버스로는 40분, 버스 전용 차로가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차로 가면 1시간 한 10분 그 정도쯤 걸려요. 근데 여기에 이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2022년에 개통이 돼요.
예,
그러면 이 휴게소, 용인 휴게소 부근에 서용인 JCT가 나오는데 그 분기점으로 빠져서 양지 IC로 빠지면 이제 앞으로 여기 양지까지 서울하고 22분 정도.
예. 서울이 어디예요?
서울 이제 송파 쪽, 네, 그쪽으로 이제 연결돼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뚫리니까요.
아, 송파 쪽에서요? 아, 어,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베이커리, 양지가 이제 교통 인프라가 계속적으로 이제 구축이 되다 보니까 이런 기숙사 학원, 이게 대형으로 기숙사 학원도 생기고 이런 카페 거리로 조금씩 대형 베이커리 이런 게 좀 많이 생기고 있어요.
예, 예. 어,
앞으로 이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만 개통돼도 엄청난 거죠. 이렇게 깃발 꽂혀져 있는 건 다 여기 도로 확장된다는 거거든요. 네네.
여기가 세종가 고속도로인가요?
아니죠. 여기는 이제 42번 국도인데요.
뚫, 예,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천 마장 택지지구가 나와요.
예.
네, 그래서 생활권이 마장 택지지구 생활권도 가까워요. 네, 이천 쪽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베이커리 이런 식으로 베이커리 빵집이 안에도 많아요.
아, 그러네.
그래서 지금 이런 오뚜기 물류창고 보이시죠?
예,
준공은 끝났고 이게 롯데건설에서 건설을 했고요.
예.
이제 오뚜기가 이제 임차해서 쓰는 건데 이제 들어오면 상주 인원이 한 800명 정도
이마트 24도 같이 들어요?
같이 다 있죠.
신세계인데 어떻게 이 오뚜기랑 같이?
그러니까 임대 주는 거죠. 네, 이제 좀 이따가 CJ 물류창고도 갈 건데 동양 최대의 물류창고거든요.
어,
10만 평 규모의. 그러면
그럼 경부 측에 있던 게 지금 제2 경부로 옮겨오는 중인가요?
아니요, 그냥 그대로 경부 축은 그대로 내비두고 이제 앞으로 산업속도가 제2 경부고속도로 축으로 이제 발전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경부 측에 있던 이제 물류센터들이 제2 경부 측으로 이제 많이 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옮기는 거죠.
아무래도 땅이 싸니까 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용인이 대부분 이제 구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용인이 비싸다 이렇게 편견을 가지고 계셔서 안성으로 가시는데 용인 중에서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이제 마지막 저평가돼 있는 데는 양지가 제일 저렴하다 그래도.
예. 어, 아직 먹을 게 있다.
그렇죠. 이제 시작 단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원주택, 도로가 끼고 있는 전원주택 기준으로 포곡 쪽으로는 한 뭐 200에서 250만 원.
근데 여기는 한 150 정도.
어,
좀 먹을 게 있는 거죠, 아직 양지는. 그래서 저쪽에 저쪽 한번 비춰주면 저쪽에 메가스터디 있잖아요. 저기 메가스터디 강남에서 내려온 건데 저 기숙사 학원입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저게 세 동이었는데 지금 세 동이었는데 한 동이 더 생긴 거예요. 그 정도로 저 새 거죠, 저게 하나는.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게 여기가 한 명당 달에 월 한 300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기숙하는데 꽉 차 있대요. 근데
그래서,
메가스터디 기숙사 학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있는 여기 양지는 자연보전권역이에요.
예, 예,
그래서 공장 이런 거는 들어올 수가 없고 딱 물류창고 그리고 전원주택, 유해시설이 없는 거죠, 이쪽은.
어, 기숙사도 들어오신 건가요?
기숙사는 당연히 되죠. 네.
어, 이 도로 기준으로 이 자연 보존 구역,
이렇게 양지면이 자연보전권역이에요.
어,
그래서 이 땅도 저희 수강생이 산 거예요. 이 땅.
이 돈이요?
네, 논. 요 앞쪽 34평은 종준 땅인데 그냥 그대로 쓸 수 있고, 그 앞에 땅 필지 분할해가지고 한 필지는 저희 수강생 2명이서 가져가고, 또 한 필지 큰 거 그 3분의 2는 저희 수강생 또 가져가고, 그래서 세 분이서 필지 분할해서 매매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도 성토하는 것까지 다 계산을 해야 되고, 여기는 지목이 대지예요.
어우, 좋네.
네, 지목이 대지니까 전용 분담금이 안 들어가는데,
그만큼 비쌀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렇게 비싸지 않게 샀는데 중요한 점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전용 분담금이 안 들어간다 해도 이건 지자체마다 조금 업무 스타일상 달라가지고 제가 뭐 얘기해 드리는 건데, 3년간 농사를 지었다 그러면 전용 분담금 낼 수도 있어요. 농지로 간주해요, 그걸.
아, 대지지만?
네, 이 위성상 다 보이거든요. 여기는 3년 이상 농사를 지었어요.
예.
농사를 지어가지고,
지금 이 땅하고 이 땅을 산 거예요?
아, 요 땅, 요 땅 다.
그렇지. 이 땅에?
네.
이 땅을 세 개로 분할하는 거예요?
아니, 두 필지로 분할한 거죠. 세 필지까지도 가능했어요. 300평이 넘었으니까.
어,
지금 그래서 좌측으로 보이면 좌측에는 협력업체 50개 벤다가 들어올 자리예요. 지금 다 수용입니다. 이쪽은 SK하이닉스 들어오는 자리거든요.
아, 이 자리구나.
어.
네, 이 자리가 다 수용되는 자리입니다. 협력 수용당하면 싸죠, 당연히.
수용되면 싸잖아요.
수용지 근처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가 정문이에요. 이 삼거리 있죠?
예.
여기가 SK하이닉스 정문. 그래서 지금은 어디로 가냐? 일단 한 바퀴 돌고 나올 건데요. 여기가 학일리 쪽으로 가는 거예요. 원삼면 학일리. 학일리를 왜 가냐면 학일리 부근에 원삼 IC가 생겨요. 2022년에. 이게 최초 계획때는 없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도로 이게 보이시잖아요. 여기가 6차선으로 확장이 돼요. 6차선. 다 여기 도시계획 시설이 다 잡혀 있습니다.
보상도 다 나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6차선으로 확장돼요. 그래서 원삼 IC가 여기 이 부분에 생기거든요. 요 뒷부분에, 요 뒷부분에.
싹 공사했네.
네.
저기 나무 자르고.
뒷부분에 여기 공사하는데 저기 다 돼 있죠. 이장 안 이장 막 하려고 하고 이쪽으로 공사해요. 네. 그러면 이쪽에서 서울하고 이쪽하고 20분대
와.
원삼 IC가 뚫리면요. 그래서 원래 계획대로라면 SK 하이닉스가 2022년 착공 예정이었어요.
예.
근데 작년 9월 달에 저도 갔는데 주민공청을 했는데 2021년에 이제 착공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빨라지는 거예요, 점점. 빨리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 막 빨리 서두르고 있다고 아까 중국한테 막 따라잡히니까.
그렇죠. 이게 따라오는 구조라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반도체 우리나라에서 수출 비중 차지하고 있는 게 23%인데 그게 꺾어버리면 우리나라 경제가 좀 안 좋거든요.
예.
그래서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빨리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SK하이닉스. 그래서 지금 여기 좌측으로 보이시는데 이쪽은 다 보상이 나가는 데입니다.
예.
보상. 이가. 그래서 요도로가 구도로를 그냥 내비두고 이제 신도로를 만든 거예요.
이거를? 아, 예. 예.
325 지방도로.
아, 예.
저게 일직선으로 안성 시청까지 가는 거예요. 안성 시청.
어.
그래서 지금 여기도 다 도로 확장 계획이 잡혀 있죠. 파란색.
예.
지금 보상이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 이런 말이거든요.
예.
여기가 4차선 도로로 확장되는데 삼성이 매입한 땅이 저쪽에 있어요. 그쪽으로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325 지방도로가 올해 완공이거든요. 이게 비춰서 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325 지방도로가 이게 안성시청 이쪽 방향은, 저쪽 방향이면 이제 SK 하이닉스로 가는 방향.
예.
보이시죠?
이거 저수지인가요?
네, 고삼저수지 이제 보이시면 서울 세종간고속도로 그 다리를 지금 공사하고 있는 거예요.
어.
다리를.
이 근처도 싹 바뀌겠네요, 그러면 이제.
여기 바뀌죠. 여기가 고삼저수지 그 남쪽으로 관광특구로 계획이 잡혀 있어요.
막 카페 들어오고.
또 그것도 진행할 것으로 예상되거든요.
예.
예산이 없어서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이런 호재가 있기 때문에 관광특구로 개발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고3 물이 좀 빠져서 그런데 여기가 이제 고삼저수지 서울 세종간고속도로 지나가는 다리예요.
어.
다리예요. 싹 바뀌겠죠? 여기가 고삼저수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데가. 그래서 지금 여기 서울 세종간고속도로 이렇게 만들고 있죠, 다리. 그래서 여기에서 차를 잠깐 세워보면, 그래서 저쪽은 다 스마트 IC로 다 뚫립니다. 저쪽에.
산 쪽이요?
네, 저쪽에 다 뚫려요.
아,
스마트 IC로. 한 약 6만 평?
예.
6만 평 규모로. 그래서 휴게소, 바우더의 휴게소가 생기는데 그게 국내 2위 규모로 지어지는 거예요.
횡단도하고 비슷하게 아까 생긴다고 그랬어요.
네. 네, 횡단도가 1위, 바우더의 휴게소가 생기면 2위, 그 다음 3위 덕평 휴게소. 그러니까 이쪽이 지금 요번 주에 상업지역이었어요. 평당 얼마 정도의 매매가 됐는데 얼마 됐을까요?
어디가요?
최고 기록 나왔어요. 지금 현재 여기 이 지역, 여기 상업지역 얼마 정도 됐을까?
1,500에?
실거래가 뜰 거예요 이제.
1,500.
1750만 원 상업지역. 여기가 한 몇백 안 하던 데거든요. 1750에 동탄분이 샀어요. 매매했어요.
한번 맛을 본 사람이.
네, 아시는 거지. 근데 여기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번호. 이 좌측으로 가면 용인시청 쪽으로 나가는데 지금 동탄 2에서 84 도로를 지금 공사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공사해서 이쪽으로 빠져서 SK 하이닉스로 오는 거예요.
아까 그 뭐 터널 얘기하신.
그거는 82.
아,
그거는 계획이 잡혀 있는 거고 84는 지금 도로 공사를 하고 있어요.
예.
그게 빠져서 저쪽으로 이제 SK 하이닉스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탄도 생활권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여기가 사암저수지. 여기도 여기 밑에 도로 공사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도시가스 들어온 거예요, 지금.
아, 예. 아,
도시가스 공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17번 이제 산업도로로 다시 나갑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양지로 빠지는 거죠. 이 지역의 핵심은 SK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개통된다는 거에 중점을 두셔야 돼요.
예.